아, 짜증나. 왜 짜증나냐고? 내 이름 최종현. 인기 작가의 아버지는 인기 없게 되고 싸가지도 없고 게이라는 소문도 있는 새끼. 그게 어쨌냐고. 나보고 오늘부터 걔를 맡으란다.
아,
아, 고만고만한 출판사 문의보다 성실하고 착한 작가한테 묻어가고 싶었는데
아,
내가 왜 인기 작가 담당이 된 건지.
약속드린 편집부에.
일단 앉지 그래.
연하?
아, 아니 괜찮습니다. 앞으로 선생님 담당을 맡게 될 편집부의 신경식입니다.
난 재정이야. 잘 부탁해.
네, 선생님. 아, 일정부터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알겠어.
어, 그럼 일정 전화도 끝났으니 이만 들어가봐도 될까요? 아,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같이 식사라도.
그래. 시간 내볼게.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생각보다 건실하네. 그래도 개방난이 안 해서 다행이다. 아, 저 정도면 원고는 안 밀리고 받겠지. 네, 선생님.
이대로 일 못해.
네?
아,
선생님, 그게 무슨...
일 못한다고. 아닌데 우리 집으로 와보라고.
네, 알겠습니다. 네.
왜 이렇게 늦었어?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나한테는 당신 말고도 해야 되는 일이 산더미라고.
근데 혹시 무슨 일이라도...
아, 저기 옆 동네 가서 커피 좀 사다 달라고? 따뜻한 걸로.
커피요? 네, 알겠습니다.
아, 빨리빨리 좀 해. 늦으면 마감도 늦어진다. 아니면 이 글이 다른 출판사에 갈 수도 있어.
드세요. 다른 일정 없으시면 이만 들어가 봐도 될까요?
그래, 잘 가.
오늘은 저쪽 동네 김밥. 오늘은 역 앞에 샌드위치. 토마토는 싫을까? 토마토는 빼줘. 아, 에스엔에스에서 봤는데 저쪽 동네 돈가스가 그렇게 맛있다며? 나는 찍먹파니까 소스는 따로 부탁할게.
선생님 오늘은 무슨 일로 방까지 부르시고?
나 X하게 해줘.
네?
아, X하게 해달라고. 그거 원고는 금방 끝날지도.
그건 무슨 논리죠?
난 집에만 계속 처박혀 있어서 자극이 필요하단 말이야. 뭐 출판사는 너희 말고도 많고.
알겠습니다. 단, 저 꽤 크니까 각오하시죠?
아! 너 씨. 야! 야! 너 이거 안 풀어?
당신이 하자면서요. 해줄 테니까 약속대로 원고나 마감해 주시죠.
야, 너 진짜 할 거야? 어?
소문으론 들었는데 진짜 게이셨네요. 이게 남자들끼리 할 때 쓴다는 젤리죠?
야, 이거 너 강간이야!
당신이 하자면서요. 전 작가님 응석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뿐입니다만. 편집자도 참 힘든 직업이네요.
아, 무리야, 무리! 나 참이라고! 아이씨, 뒤쪽 생각 없었는데.
어라? 좋아하던데요?
너, 씨, 내가 꼭 있으래 이럴 거야?
마감 빨리 끝내시면 오늘처럼 해드릴게요. 어때요? 동기부여 되지 않아요?
되는 거 같기도?